자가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참가자 가운데 한 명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상태였는데 모임 이후 네 명이 추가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카페 외에서 또 단체로 나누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했습니다.
확진된 참가자들이 만난 다른 교인 네 명이 추가로 확진됐고 이 가운데 한 명은 다시 배우자에게 바이러스 열 건, 그러니까 약 삼십 퍼센트가 교회 등 종교시설과 관련
남성이 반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코에 살짝만 닿는데 부드럽게 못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아 이거 검사가 코검사가 조금 많이 힘들, 힘든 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서 제가 면봉을 정말 한 이 밀리미터 안 찔러놨거든요.
그러자 남성은 자신을 아프게 했다며 온갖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이게 미쳤네. 왜.
요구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
그러시면 저희가 안 된다고 하면은 폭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생활치료센터 환자들 중엔 의료진에게 잔심부름을 시키기도 하고 심지어 술, 담배를 반입하다 들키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치킨을 위에 걸 걷어내보면 밑에는 이제 검은 비닐봉다리에 못 올려드린다 이렇게 하면 이제 막, 막 욕을 하는 거죠. 막 이, 뭐 다 나오죠 욕이.
일부 환자들의
아, 가족들이 당했다면 얼마나 슬픈 마음을 느껴지실 텐데 저희도 그렇게 느껴서 대해주셨으면.
코로나로 수출길이 막히면서 오분의 일로 매출이
지금은 뭐 다 포기한 상황인 것 같아요.
올 한 해 우리 사회 전반을 덮친 코로나십구. 그 충격은 특히 경제적 약자에 집중됐습니다. 이 분기 대기업의 제조업 매출을 보여주는 생산지수는 삼 점 칠 퍼센트 감소에 그친 반면 중소기업은 세 배 가까운 십 점 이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수출이 살아난 삼 분기, 대기업 매출은 이 점 삼 퍼센트 성장했지만 중소기업은 여전히 이 퍼센트대 감소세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떤 아이씨티 업종도 많, 상대적으로 충격이 작았고, 반면에 중소기업들은 원재 수입 뭐 업체들도 있을 테고, 뭐 그런 부분들은 전반 글로벌하게 생산 차질이나 글로벌 수요 부진이 나타났기 때문에.
업종별로는 대면 서비스가 많은 음식업과 도소매업, 스포츠업 등의 침체가 두드러졌습니다.
우선 집에 들어가기가 가장으로서 통장에 잔고도 없고 카드도 더 이상 뭐 마이너스 대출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빈부격차는 더 심해졌습니다. 이 분기 상위 이십 퍼센트 가구 소득이 지난해 대비 사 점 사 퍼센트 줄어든 사이 하위 이십 퍼센트 소득은 십칠 점 이 퍼센트 급감했고 삼 분기 들어 고소득자들 소득이 작년 수준으로 회복한 반면 저소득층은 여전히 마이너스 구 점 팔 퍼센트에 머물렀습니다. 한국은행은 코로나로 빈부격차는 물론 힘 있는 기업과 힘없는 가계 간 격차도 더 벌어질 수 있다며 경제 회복과 사회 안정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취약계층에 대한 신속한 지원이 긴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효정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가뜩이나 어려운데 시장 상인들의 임대료와 보증금을 일제히 올린 공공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인데요. 공사 측은 도매 상인들이 장사가 잘 돼 전혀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지만 상인들은 현실을 모르는 얘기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윤상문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전국의 과일과 채소가 모이는 서울 가락시장. 마트나 식당 같은 소매상에게 농산물을 판매하는 이 시장에는 천여 개의 도매 점포가 들어서 있습니다.
이게 오히려 이거보다 더 위에 급이에요. 이걸로 하자. 이게 얼마라고? 얘도 다 이만 삼천 원 얘도. 너무 세다.
하지만 식당이나 장례식장 등 거래처의 상황이 전반적으로 어려워지면서 도매시장에도 한파가 몰아쳤습니다. 서울시가 코로나 사태 이후 이월부터 열 달간 절반으로 깎아줬던 일부 점포의 임대료가 원상 복구되는 상황. 여기에 시장을 운영하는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
건물주한테는 임대료를 갖다 동결하라 그러고 공사에서는 갖다 그 임대를 올린다는 건 지금 어떻게 보면 시대에 좀 역.
수준으로 낮았다며 코로나십구로 인한 시가
이 전년 동기 대비.
잘 된다는 설명입니다. 하지만 상인들
네. 전부 전멸이거든요, 지금.
공사 측이 관리하는 강서시장 십억 원의 적자를 낸 공사가 임대료를 올려 이를 메우는 것이라며 인상 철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상문입니다.
자, 반면 막대한 재정을 투입해서 피해를 본 자영업자들에게 직접 임대료를 지원하는 국가들도 늘고 있습니다. 세금 감면 등 건물주들의 선의에만 기대서는 직접적인 효과를 보기 힘들기 때문인데요. 조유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말 캐나다 정부는 코로나십구 이후 수입이 줄어든 소상공인에 대한 긴급 지원책을 발표했습니다. 임대료의 최고 육십오 퍼센트를 정부가 직접 지원하기로 한 겁니다.
To all Canadians, today I'd like to say one thing. The federal government is here to support you.
사실 캐나다의 임대료 지원책은 지난 삼월부터 있었 세입자가 각각 이십오 퍼센트씩 부담하고 정부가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서로 조금씩 양보하자는 취지였지만
Or being able to tap into the C E C R A program means that, you know, we're, we're paying the entire bill for rent.
이런 이유로 임대료를 직접 지원해야 한다는 요구가 빗발쳤고 결국 정책을 변경하게 인건비의 최대 구십 퍼센트를 직접 법적으로 임대료 인하에 나선 국가들도 있습니다.
최대 구십 퍼센트가.
미국은 코로나십구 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호주는 세입자 보호 대책에 더해 건물주가 코로나십구로 세금이나 보험료를 감면받았다면 그만큼 임대료도 깎아주도록 법을 만들었습니다.
이낙연 민주당 대표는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 임대인 개인의 선의에만 의지할 게 아니라 제도적으로 착한 임대료를 장려하는 방안을 병행해야 효과가 커질 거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여당 내부에서는 임대료 직접 지원은 절차가 복잡하고 형평성 문제도 있어 이번에도 재난지원금 형태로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유정입니다.
이용구 법무차관이 취임 전 택시기사의 멱살을 잡은 사건을 두고 경찰이 단순 폭행으로 마무리 지은 건 봐주기라는 논란이 일자 경찰은 과거 판례까지 언급하면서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 과연 목적지에 도착한 택시기사의 멱살을 잡은 사건을 어떻게 봐야 할지 임현주 기자가 따져봤습니다.
지난달 육 일 밤 열한 시 삼십 분 당시 변호사 신분이던 이용구 법무차관은 술에 취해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현 정권 법무부의 법무실장을 지낸 유력 인사란 걸 알고 있었는지에 대해선 현장에서 현직 변호사란 점만 파악했다며 상부의 중요 인사사건으로 전혀 보고되지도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용구 차관은 개인적인 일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 송구하다. 운전자분께도 다시 한번 죄송하다며 제 사안은 경찰에서 시시비비를 가릴 것이라고 짧은 입장문을 보내왔습니다. 경찰은 비슷한 사건들이 어떻게 처리됐는지 판례들을 광범위하게 분석해 조치에 문제가 있었는지 조만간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현주입니다.
국민의힘 전봉민 의원의 아버지가 엠비씨 탐사기획 스트레이트의 취재기자에게 보도를 무마하려는 대가로 삼천만 원을 건네려 한 장면 어제 보도해드렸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오늘 하루 전입니다. 이기주 기자입니다.
편법증여 의혹을 취재하는 기자에게 갑자기 삼천만 원을 주겠다는 국민의힘 전봉민 의원의 아버지.
한 세 개로 목표할게.
세 개요?
어, 삼십만 원 오케이.
삼십?
아, 사천만 원 그거 한다니까. 아니.
됩니다.
예.
그래서 절대 그런 말씀을 이제 더 이상 안 하셨으면 좋겠고 그 입장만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명확한 겁니다. 저는
들렸다며 특별 세무조사를 요청했습니다. 전봉민 의원은 오늘 국회에 출근하지 않았고 아무런 입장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의원실 관계자는 전 의원도
질주가 벌어진 교차도로에는 당시 상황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이 마을 주변에서만 무려 다섯 군데에서 석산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허연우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이에 인접한 석산은 무려 다섯 곳. 환경단체는 하천 생물의 서식지 파괴는 물론 공기 중에 떠다니는 비산먼지가 주민들의 건강까지 위협한다며 걱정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석분이 쌓일
오늘이 만기였던 산업은행 구백억 원, 우리은행 백오십억 원까지 못 갚은 빚이 천육백오십억 원에 이릅니다. 쌍용차는 지난 삼 분기까지 삼천입니다.
쌍용차인 경우에는 에스유브이라는 차종의 한계성, 사라져가는 디젤 엔진의 어떤 한계성, 정부에서도 들어갈 수 있는 명분이 지금 현재는 없어요.
대주주인 마힌드라는 더 이상의 투자는 없다며 지원을 포기한 상황. 미국 자동차 유통업체와 투자 협상을 진행 중인 걸로 알려져 있지만 가시적인 움직임은 없습니다.
We continue to stay firm with our view that we haven't got a investor on that. SsangYong is looking at a potential investor.
자율 구조조정 지원도 신청해 채무가 동결된 상태에서 채권단이나 예비 투자자 등과 협상하겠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정부도 지원에 소극적인 입장이다 보니 이 기간 동안 새로운 투자자를 찾아내느냐가 결국 쌍용차의 앞날을 결정할 전망입니다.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박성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쇳물 쓰지 마라. 방송 다음 날인 십일 일 앞으로 포스코는 포항에 대한 투자와 사회공헌 활동 일체를 원천 차단하겠다는 입장문이 공개됩니다. 주소지를 다른 도시로 옮겨 포항을 오십 포스코 사측이 아닌 한국노총 소속의 노조가 작성했습니다. 다큐멘터리가 편파적인 방송했습니다.
어떤 포스코가 뒤에 숨
노동부 협조를 받아 현장 취재에 나섰지만 포스코 노조는 물리력까지 써가며 취재를 방해했습니다. 정당한 취재를 방해한 포스코 노조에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이에 노조 측은 추가적인 반응을 내놓지는 않았습니다. 향후 어떤 구체적인 입장을 또 내놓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박성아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무료 급식소에서 식사를 못하게 되면서 독거노인 같은 취약계층에게 간편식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덜 모이고 덜 접촉을 하다 보니 감염 위험은 줄었지만 안 그래도 외로운 취약계층의 연말은 더 쓸쓸해지고 있습니다. 이다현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영양 측면에선 아쉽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무엇보다 외로운 노인들이 모여 앉아 밥과 함께 세상 사는 얘기를 나누던 무료 급식소에서 식사를 못하게 된 지도 어느새 일 년이 다 돼갑니다. 외롭고 소외된 취약계층들이 맞는 또 한 번의 연말이 올해 따라 유난히 쓸쓸한 이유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다현입니다.
이어서 오늘 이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자영업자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죠. 충남 서산에서 자영업자들을 돕기 위한 따뜻한 프로젝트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밤 아홉 시. 충남 서산 시민들의 에스엔에스가 시끌시끌해지기 시작합니다. 치킨, 피자, 족발, 회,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먹음직스.
독립운동의 흔적을 쫓는 김동우 작가 케이나인과 함께 서안도를 가다. 더 케이나인.
파사트가 진화한다. 모든 면에서 젠틀하게. New Gentle. The New 파사트 지티. 빚내서 투자하거나 당근저축, 당근저축, 당근 녀석. 저축만한 투자가 어딨어?
잘 먹었습니다.
응?
안녕하세요, 우다입니다. 음, 지금 어디 가냐고요? 음, 지금은 영화관 씨지브이입니다. 자, 원더우먼. 영화관이 썰렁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영화도 보도 안 오네요. 아, 안타깝습니다. 우다입니다. 음, 영화 잘 봤고요. 스포 있어갖고 말을 못하겠네. 네, 잘 봤습니다.